자, 오늘 소개해드릴 내용은 침식해제 주문서 수급처인 봉인전에 대해서 말씀드릴까 합니다. 다들 장비 강화 때문에 침식해제 주문서가 많이 모자라실 텐데 이 주문서를 수급할 수 있는 유일한 컨텐츠가 바로 봉인전입니다. 근데 이 봉인전에서 조금 특별한 비밀이 있는데 그 비밀은 바로 활령의 종복이라는 몬스터를 골라 잡는 겁니다. 봉인전을 하시다 보면 다섯 번 정도의 몬스터 웨이브가 나오는데 여기서 저 뱀같이 생긴 놈을 골라 잡으시면 됩니다. 저 친구가 오늘 영상의 주인공인 침식해제 주문서를 주거든요. 제가 봉인전을 여러 번 해본 결과 침식해제 주문서는 사 단계 이상부터 나오게 되고 한 번 할 때마다 침식해제 주문서가 세 장에서 네 장 정도 나왔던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이 봉인전을 어떻게 하냐? 봉인전은 일 단계부터 오 단계까지 있는데 이렇게 미니맵을 쭉 당기시게 되면 이 해골 모양, 이 해골 모양이 바로 봉인전이거든요. 각각 이렇게 색깔마다 단계가 나눠져 있습니다. 초록색 같은 경우에는 일 단계부터 삼 단계까지 이렇게 되어 있고 하얀색 해골 모양은 사 단계 혹은 오 단계라고 보시면 됩니다. 봉인전 하시는 방법은 하시고 싶은 봉인전의 위치를 고르시고 우측 하단에 원정 참전을 누르시면 됩니다. 침식해제 주문서가 제가 사 단계부터 나온다고 해서 사 단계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몬스터 레벨은 사십칠 정도가 나오고 난이도는 이제 사십오에서 사십칠 사냥터, 예를 들면 이제 이런 파괴된 농장, 파괴된 농장에서 사냥이 가능하신 분들 한 열 명에서 열다섯 명 정도 있으시면 충분히 깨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봉인전을 하시려면 에테르 상자가 필요한데 이 에테르 상자는 결사에 들어가시면 이 에테르 정제라는 게 있습니다. 여기서 에테르 상자를 만들어 주시면 되는데 이게 굉장히 재료가 많이 요구하거든요. 결사원들끼리 부족한 재료가 뭐가 있는지 소통하시면서 만드시는 것을 권장합니다. 그러면 사 단계를 못 깨는 결사들은 어떻게 해야 되냐 그렇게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그런 분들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침식해제 주문서를 조금 포기하시고 삼 단계를 깨셔야 됩니다. 삼 단계 같은 경우에는 난이도가 확실히 줄어들기 때문에 어떤 결사들은 다 깨실 수가 있고 여기도 희귀잉크랑 무기 기록들 그리고 각종 주문서도 많이 나오니까 봉인전은 놓치지 말고 에테르 상자가 모이시면 삼 단계라도 깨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봉인전에 대해서 설명해드렸는데 마지막으로 해드리고 싶은 말은 이 게임은 혼자 하면 정말 재미없는 게임입니다. 그래서 활발한 결사에 꼭 들어가셔서 많은 컨텐츠를 즐기시면 더더욱 프라시아 전기를 재밌게 플레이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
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다면 후원 코드 등록도 부탁드립니다. 후원자분들 패키지 사드리면서 캐릭터 컨설팅까지 해드리는 이벤트 자주 할 예정이니까 한 번씩 꾹 눌러주시고, 좀 더 자세히 알고 싶다면 카톡 오픈 채팅에 항밍짱 혹은 주문각인사를 검색해서 들어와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